안녕하세요. 오늘은 우한 시장 상인들 장부도 모두 소각해야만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전문가팀이 지난달 29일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원지로 지목된 화난 수산시장을 방문해 조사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화난 수산시장은 깨끗이 정리된 지 오래입니다. 2019년 12월 화난 수산시장에서 코로나가 최초로 집단 발병하자 당국은 곧바로 시장 전체의 물품을 정리하고 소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모든 증거와 단서를 없애기 위한 조치라고 분석했습니다. 중국 우한시 장안구에 위치한 화난수산시장은 화중지역에서 규모가 가장 큰 수산물 시장입니다. 이곳은 코로나가 최초로 집단 발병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 전 화난수산시장은 5만 제곱미터 면적의 건물에 1천여 개의 상점이 입주해 있었습니다. 2011년 한 해 거래액만 약 2,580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이 시장은 2019년 12월 집단 발병한 후 지난해 1월 1일 폐쇄됐습니다. 우한 당국은 서둘러 화난 수산시장을 전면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1월 18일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전문가팀 소속의 위안거융 홍콩대 미생물학과 교수는 중난산 중국 공정원 원사와 함께 우한을 시찰했습니다. 그들은 방문 당시 화난 수산시장은 이미 청소한 후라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며 마치 범죄 현장에서 흔적이 지워진 것처럼 사람을 감염시킨 동물 숙주가 무엇인지 추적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화난 수산시장에서 총 585건의 샘플을 두 번에 걸쳐 채취했다며 PCR 검사 결과 33건의 샘플에서 중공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33건 중 93.9%는 야생동물이 거래되는 시장 서쪽 구역에서 채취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당국은 야생동물 판매구역을 포함해 시장 전체를 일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당시 화난수산시장 청소에 참여한 자원봉사자 장모 씨는 우리는 매일 24시간 청소했다. 건물만 남기고 모든 것을 다 쓸어냈다며 그 많은 물품을 전부 트럭에 실어 시골에 있는 쓰레기 소각장으로 옮겨 태우고 매립했다고 아쉬워했습니다. 그는 상가의 손실이 막대하다. 특히 장부를 모두 잃어버렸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부가 없으면 돈을 회수할 수 없기 때문에 장부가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중국 정법대학 국제법 석사 라이젠핑은 이는 전염병 기원에 대한 조사나 방역을 위한 조치도 아니고 정상적인 정리 차원에서 진행한 것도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범죄 증거를 없애고 현장을 파괴하기 위한 것에 더 가깝다며 이렇게 무분별하게 정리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재미 문화학자이자 평론가인 우쩌라이는 당국은 수산시장에서 사람들을 다 쫓아내고 모든 물건을 묻어버리고 심지어 금고에 있는 장부까지 태워버렸다며 장부에도 바이러스가 있다는 것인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우쩌라이는 당국이 장부의 기록 때문에 다급히 소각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만일 수산시장에서 출처 불명의 동물을 들여왔다면 장부만 조사해도 누가 팔았는지 바로 알 수 있고 그 기원을 추적할 수 있다며 당국은 바로 이 출처를 없애버리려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이런 극단적인 방법을 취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이는 그들이 단서를 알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화난 수산시장 상인이었던 탄지는 소독하는 사람들이 값비싼 물건을 다 가져갔다며 수산시장에 입주했던 1천여 개 상가의 손실은 막중하지만 호소할 곳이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탄지는 그의 손실이 최소 50만 위안 약 8,500만 원 이상이지만 당국은 몇천 위안밖에 배상하지 않았고 설비 비용은 보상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수산물 시장에 입주했던 상인의 절반 이상이 실업 상태이고 실업수당도 받지 못했다고 호소했습니다. 한편 WHO 전문가팀은 지난 6일 우한의 화난 수산시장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며 이곳에서의 조사가 가장 유의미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전문가들은 화난시장에서 바이러스가 발원했다는 증거를 찾기는 어렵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쇼핑 천국 홍콩의 몰락 쇼핑하면 돈 준다입니다. 감사합니다.